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관광버스 승기사입니다. 오늘 또 승기사 찾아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가까운 데 갑니다. 가까운 데 오후에 출발해 가지고 가까운 데 갑니다. 영암 시정면에서 광주 결혼식, 아마 결혼식이 오후 5시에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지금 3시까지 차를 대랍니다. 그래서 한 3시 반이나 출발해서 광주에서 결혼식 하고 이렇게 오는 코스로. 오늘은 오토바이 타고 가야 되는데 오토바이 안 타고 그냥 차로 출근합니다. 자, 우리 집에서 여기 차고까지 500m 정도 돼요. 500m 걸어와도 되고 오토바이 타고 와도 되고 그렇습니다. 근데 오늘은 차로 왔습니다. 차로. 그래서 차를 세워놓고 갈 열항입니다. 고가도로 올라가고 있고요. 뭐 차들이 많이 서 있네요, 오늘. 그렇죠? 자, 네, 에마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일단 여기서 차 세워놓고 시동 먼저 걸고요. 일단 열고요. 자, 여기 스위치가 딱 됐고, 임팩터도 올리고, 다시 가서 시동을 걸겠습니다. 네, 됐어요. 이렇게 안전 전원 스위치를 하나 만들어 놓으면은 배터리 방전도 전혀 없고요. 차가 뭐 불미스럽게 뭐 불이 난다든지 배터리 쇼트 나갔고 그런 것도 없고요. 아주 다 모든 게 좋습니다. 하나 달아놓는데 한 5만원 들어가거든요. 5만원이면 달아줘요. 카센터. 그래서 단골로 다닌 데 가서.
또 차를 한번 점검, 안에를 점검을 하고 가겠습니다. 제 차 같은 경우는 이 시트 커버를 그 하얀색으로 해놓습니다. 세탁해 가지고 어제 저녁에 걸쳐 놓기만 했거든요. 말르라고. 그래서 지금 뒤에 고정을 해 놓고 그렇습니다. 이것이 손님에 대한 예의 같아요. 깨끗이 빨아 가지고 하얀색으로 그래서 전 했습니다. 원래 이제 보통 보면은 기사님들이 다 거의 다 이게 뭐 색깔 있는 걸로 해가지고 때 안 타게, 때 안 타는 색깔로 해가지고 하는데 저는 절대 여러 손님들이 깨끗이 타기 위해서 마음이 상쾌하잖아요. 이게 하얀색으로 해놓으면. 이게 세탁기에 돌리면은 금방 하거든요. 피존전 넣어가지고 슈퍼타이 넣어가지고 세탁 한 바퀴 돌려버리면 이제 떼었다 붙였다가 좀 번거롭긴 한데, 그 정도는 해야죠. 관광버스가 그 정도도 안 해놓고, 나무 돈 벌어먹겠어요? 자, 깨끗합니다. 커튼도 살짝 내려놔 버리고요. 바닥 한번 닦겠습니다.
이 차는 바닥을 빗자루질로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에어로 불어버립니다. 이 뚜껑을 닫아버려야지 앞으로 먼지가 싹 나갑니다. 자, 여기다가 저는 샴푸를 한 3방울 떨궈 가지고 하면 좋아요.
샴푸로 해놓으면 샴푸 그 향이 또 향이 좋잖아요. 그래서 샴푸로입니다. 퐁퐁 같은 것은 저는 안 해요. 퐁퐁 아무 냄새 안 나잖아요. 근데 샴푸는 향기가 남고 바닥도 잘 나가요. 밀걸레질이 아주 아주 잘 나갑니다. 가만 보면은 45석은 많이 어지르거든요. 근데 28석은 좀 더러워지더라고요. 사람들 손님들 수준이 좀 높은가 봐. 그래서 우등 타신 분들은 좀 쓰레기가 별로 안 나와요. 그리고 사람 또 인원수가 적다 보니까 또 그러겠죠. 근데 앞전 45석 할 때에는 이렇게 어지른지 몰라. 그죠? 막걸리 같은 거 먹었다 하면은 난리 나봅니다. 차 안에 꼭 그 막걸리 좋아하신 분들이 서너 배씩 갖고 올라타 가지고 안 먹는다 먹는다 찌커러 분다 어쩐다 아주 아주 징그럽습니다. 근데 그래서 리무진 차는 조금 더러워지더라고요. 자, 마지막으로 또 시약이 한번 해갖고 나옵니다. 이런 벽뚜껑이 꼭 하나씩 있더라고. 이 원래가 아니라 운수사업법에 승객들이 그 차 안에서 음주를 못하게 돼 있거든요. 이게 법적으로 걸리거든요, 기사한테. 우리 유람선이나 여객선 이렇게 타면은 항공기도 마찬가지로 술 갖고 못 타잖아요. 똑같아요. 이동수단, 전세버스나 유람선이나 항공기나 다 음주, 가무 금지가 돼 있거든요. 손님들 오면은 식당 같은 데는 다 좋죠. 이건 이제 마지막으로 그래 빨아놓고 또 오후에 와서 또 청소하겠습니다. 자, 손님 모시러 갑니다.
저 앞에 신호등이 좀 빨간 신호인데 보시다시피 빨간 신호죠. 저게 언제 파란 신호로 바뀌는가, 그걸 좀 숫자로 옆에 나왔으면 좋겠어요. 옆에가 몇 초 후에 직진 신호가 떨어지니까 준비해거라. 또 마찬가지로 저렇게 갑자기 팍 들어오니까 하여튼 눈깔이 빠지라고 신호등만 쳐다보고 있거든요, 운전하는 사람들이. 근데 몇 초 후에 켜진다고 이렇게 해놓으면은 여유가 있잖아요. 응? 운전하면서 여유를 갖고 운전을 해야 되는데 저 신호가 언제 바뀔지 모르니까 항상 긴장해 갖고 있어요. 그 돈도 별로 안 들 건데 제가 저 친구한테 그런 말을 했더니 그 친구는 야 그러면 씨발 그 경찰관들이 사고도 안 나고 딱지값도 안 나온디 그 적자 나니까 안 할 것이다 그러더라고요. 왜 장사하는 게 아니고 정부에서 하는 일인데 누가 설마 딱지 뛸라고 신호위반 딱지 뛸라고 사고 나라고 고사 지내겠어요? 자, 여기는 양산초등학교. 여기는 까딱 잘못하면 30km가 기정속도인데 까딱 잘못하면은 가속으로 걸립니다. 여기 학교 앞에 있는 카메라는 거의 작동된다고 생각해야 돼요. 학교 앞에 것은 거의 작동됩니다. 이게 작동 안 될 줄 알고 또 갔다가는 큰일 납니다. 큰일 날 것은 없는데, 예? 걸리면은 돈이 많죠. 오늘은 시정면에서 광주를 가는데 저희가 이 도내권은 60만원 받거든요. 조금 멀면은 70만원 받고, 그러니까 여기서 뭐 여수라든가 이런 데도 전라도라도 같은 도내권이라도 좀 멀죠. 그래서 그건 한 70만원 받고, 여기가 요금 받기가 애매합니다. 광주 결혼식만 보고 오는데 60만원 주라고 하면은 그래도 60만원 주라 할랍니다. 이게 버스가 한번 시동 걸면은 기본 요금이 60이거든요. 이제 잠깐 잠깐 수송하는 거 그런 건 20만원, 30만원짜리던데, 아이고, 그 나주역에서 저 혁신도시 가는 거 5만원짜리도 있더라고요. 아이고, 창피시라서. 택시 요금이지 뭐. 그것이 택시도 2만원, 2천원 나오거든요. 근데 관광버스가 5만원이란 말이 됩니까? 사람 몽땅 타고. 서로가 이렇게 입찰 볼 때 그 덤핑 넣으니까 그래요. 제살 깎아 먹기죠. 또 그렇게 또 영업한 사람들은 또 그런가 어쩐가 몰라도 저는 그렇게 안 하고 싶네요. 자, 보니까 오늘도 한가하니 이런 촌 동네가 촌길이 운전하기가 좋아요. 거의 이제 신호등도 없고, 신호등 있다 해도 이런 촌길에 누가 뭐 단속하겠어요? 못 하겠어요? 그냥 막 가버리지. 뭐라고요? 신호위반 해도 하면 안 된다고요? 그래도? 알겠습니다. 조심하랍니다. 또 그 말 하니까 또 저기 신호등, 네, 파란 신호로 바뀌었습니다. 마음씨를 좋게 쓰니까 응? 또 파란 신호가 탁 들어오네요. 지금 5월 초순인데 완전 온 세계가, 온 세상이 논밭 갈 것 없이 다 파랗게 다 잎사귀가 나오니까 참 좋네요. 겨울에 그 우중충하니 있다가 온 산이 파릇파릇하니까 기분이 상쾌합니다. 양쪽으로 그냥 고구마 밭이 여기는 아주 많습니다. 이쪽으로 이제 고구마 단지, 고구마 단지여 가지고 여기는 고구마를 참 과학적으로 심더라고요. 완전 베개 심어 가지고 고구마가 이렇게 길지도 않고 타원 형식으로 약간 동그르스하니 먹게 좋게끔 만들더라고요. 그게 기술이라 그래.
우리들은 아주 고구마가 막 들쑥달쑥, 어떤 놈은 크고 어떤 놈은 적고 어떤 놈은 길고 어떤 놈은 동그랗고 지 마음대로 크는데, 여기 분들은 안 그러더라고요. 여기 분들은 고구마가 일사천리로 전부 다 타원형으로 딱 해가지고, 이게 일반 고구마는 예를 들어서 5kg짜리가 10,000원 한다면 이 양반들은 4만원, 5만원 받더라고요. 또 이 사람들은 근데 고구마가 맛있어요. 보기 좋은 떡이 맛이 좋다고. 여기는 여기 뭔 일이다냐, 차가 이렇게 많다냐. 오늘 점심시간도 넘었는데, 또 이쪽으로는 식육식당 여기 있는데, 장사가 잘 돼요. 여기는 장사가 잘 되더라고요. 아이고 여러분, 야간 운전 도착했습니다. 집에 도착했고요. 차를 파킹을 해야겠네. 오늘 그래도 우리 저 고객께서 광주 60만원만 받으려고 그랬는데 60만원 주라고 하니까는 또 10만원 더해서 팁이라고 또 주시네. 고맙게. 그래서 팁도 받았고요. 제 차를 좋게 세워놔야죠. 예. 됐습니다. 이상 관광버스 승기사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자, 들어가 봅시다.